여러분, 수학자 파스칼을 아시죠? 수학자 파스칼은 생각보다 젊은 날에 일찍 세상을 떠났지만 세계에서 최고로 유명한 수학자가 될 뻔한 천재입니다. 파스칼은 1654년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이런 글을 쓰게 됩니다. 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철학자와 학자의 하나님이 아니다. 확신, 확신, 감격, 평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리고 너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 외에 이 세상의 온갖 것에 대한 일체의 망각, 하나님은 오직 복음서에서 가르치신 길에 의해서 있을 뿐입니다. 인간 혼의 위대하며 위로우신 아버지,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습니다. 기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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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의 눈물. 나는 당신에게 떠나 있었습니다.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제 나는 영원히 당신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당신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나는 당신을 저버리고 또 피했고 부인하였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이제 나는 절대로 당신에게 떠나지 않겠습니다. 당신은 오직 복음을 통해서만 알 수 있어요. 실체의 모든 것을 기쁘게 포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나의 지도자에게 전적인 순종, 이 땅에서의 잠깐의 노력을 통해 얻는 영원한 기쁨. 나는 당신의 말씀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파스칼은 신적 권위 앞에 산산이 부서진 고백을 한 것입니다. 파스칼은 이 이후에 예수님은 전하는 책을 썼고 그리고 팡세라는 그러한 유명한 저서가 나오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이렇게 인생이 뒤집어지는 거죠. 그분 앞에 자신의 모든 가치체계가 먼지와 같이 부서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세례 요한 역시도 완전히 부서졌습니다. 그냥 겸손하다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굴족적인 모습입니다. 철저히 항복하고 완전히 부서진 것이지요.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그렇게 본문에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사도 요한이 떠오릅니다. 주님의 찬란한 모습에 압도되어서 죽은 자 같이 되었던 사도 요한의 모습을 그려보십시오. 여러분, 계시록 1장 17절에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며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면 그렇게 완창 녹아지고 부서지게 되어 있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계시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어떤 분위기에 그렇게 철저히 낮아지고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것일까요? 세례 요한이 만난 그분은 한마디로 위로부터 오시는 분이었습니다. 요한복음 3장 31절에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본문에서 세례 요한은 세 번이나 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설명하면서 위로부터 오시느니 하늘로부터 오시느니 하나님이 보내신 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은 아주 강한 강조입니다. 그는 단순한 위가 아닌 하늘로부터 오신 분이요, 그것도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이 땅에 오신 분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위로부터 오시느니 그분에 대하여 좀 더 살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첫째, 만물 위에 하늘의 것을 보고 듣고 증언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3장 31절, 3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 되시는 것을 인쳤느니라. 그렇습니다. 그분은 하늘 위로부터 오시며 만물 위에 계신 분이요, 그분은 하늘의 것들을 보고 계시며 듣고 계시며 증언하고 계신 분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는 사람들과 완전히 다른 분이죠. 그분은 하늘의 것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어떤 것도 감히 예수의 신적 존재와 비길 상대가 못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분의 증언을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간다면 마지막은 멸망이죠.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증언을 제대로 받으면 뒤집어지기 때문이죠. 그분의 증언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뒤집어지기 싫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듣는 자들은 하나님이 참되시다라는 것을 인친다는 것이며, 여기 나오는 인친다라는 말은 도장을 찍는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분명히 진리라는 것을 확증하고 하나님의 참되심을 인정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사람들은 그 위대한 진리 앞에 녹아지고 낮아지고 뒤집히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의 인생이 그랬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고 뒤집어진 그의 고백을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빌립보서 3장 7, 9절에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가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위에 인포메이션을 가지고 있는 분, 하늘의 것을 가진 분으로 엄청난 그 말씀에 바울도 녹아졌습니다. 예전에 어떤 남자가 하루아침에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교제를 나눴던 이웃 세탁소 아저씨였어요. 어느 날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갑자기 하늘의 인포메이션을 쏟아내는 것이죠. 그분 참으로 지저분하고 더럽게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주위에서 손가락질을 할 정도로 고주망태라는 별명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어릴 때 그는 할머니 따라 예배당에 갔던 그리움도 있었고 또 기도가 쌓였기 때문에 그 향수를 못 잊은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오면 잘해주니까 빵도 주지요, 음료수도 주지요, 또 그가 하는 얘기를 듣고 또 들어주니까 교회에 온 것입니다. 어느 날 그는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것입니다. 어느 날 찾아왔는데 눈빛이 달라졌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그분이 굉장히 음란하고 술 중독으로 삶을 살았던 아저씨였는데 하늘의 인포메이션을 받고 나서는 술에 찌들었던 아저씨가 성령에 취해 살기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이처럼 하늘의 인포메이션을 받게 되면 뒤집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실제로 우리 주위에 일어나는 일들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둘째, 하나님이 보내시는 이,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3장 34절에 하나님이 보내시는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 없이 주심이라. 위로부터 오신 이는 또한 하나님이 보내신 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게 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강력한 성령을 한량없이 부어준다는 것인데요. 그분의 말씀에는 신적인 권위가 있는 것은 충만하게 부어진 성령의 능력으로 강력한 영적 권위를 가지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신적 권위 앞에 누가 그 권위 앞에서 고개를 숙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누가 그분 앞에 부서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캐롤을 듣죠. 그 캐롤의 주인공 스크루지를 아실 겁니다. 사람들을 죽도록 부려먹고 돈을 코딱지만큼 주는 구두쇠이며 늙은 악당이었습니다. 자기만이 최고라고 생각했던 그는 사람들을 무시하고 가난한 아이들까지 막 대하는 나쁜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꿈에 자신의 과거와 현재 미래, 자신이 어떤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미래, 그리고 현재 자신 때문에 힘들었던 사람들의 모습. 스크루지는 신적인 경험을 하게 된 이후 바짝 낮아집니다. 하물며 친구의 죽은 유령을 보고도 낮아졌는데 하나님의 권위 앞에 안 낮아질 사람이 있겠습니까? 저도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만을 사랑하는 것 같아 매우 기뻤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우월감과 교만이 나도 모르게 있었던 겁니다. 제 인생에서 끝이 없는 것 같은 그런 고난의 긴 터널을 경험하면서부터 한계에 부딪히게 됐지요. 눈물 뿌리며 회개하는 가운데 내가 교만했었다라는 것, 우월감을 갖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짝 낮아지면서 하나님의 신적인 권위, 절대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laughs> 자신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한 영혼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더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아합왕을 아실 겁니다. 교만했던 아합왕에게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서 너는 죽는다 라고 했을 때 그 엄청난 권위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의 신적 권위를 보고 무너진 것입니다. 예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중국 영화를 좋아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도 중국 영화를 좋아했었어요. 취권도 좋아하고 그래서 많이 웃은 적도 있었는데요. 의천도룡기를 영화를 아실 겁니다. 조민 여미한이라는 홍콩 배우인데요. 아는 사람들 중에는 그 시절에 유명한 배우였습니다. 자기가 주인공이다 보니까 촬영장에 늦게 가기도 하고 사람들이 뭐라 해도 답도 안 하고 함부로 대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부와 명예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는 교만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어느 날 실제로 하나님을 만나고 바짝 낮아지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교만을 떨었던 것이 너무 부끄럽게 생각되었고 그는 인생의 터닝포인트, 예수님의 신적 권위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사람들을 무시하고 건방진 아이들도 있습니다. 아나무인이었던 아이들도 하나님을 만나면 눈빛이 바짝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하나님을 대면하면 얼마나 신적인 권위 앞에서 부서지겠습니까? 앞서 말한 세탁소 아저씨가 하나님을 만나고부터는 얼굴빛도 달라지고 눈빛도 달라지고 그렇게 또 세탁소를 하니까 지저분했던 아저씨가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말끔하게 달라진 것을 보면서 와, 예수 믿으면 저렇게 얼굴빛도 눈빛도 환하게 달라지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대면하면 신적인 권위 앞에서 부서지는 겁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셋째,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 귀한 아들입니다. 요한복음 3장 35절 36절을 보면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 위로부터 오신 이는 또한 만물을 손에 쥐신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셨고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기 때문에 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그 앞에서 우리가 정신 못 차리게 우리의 교만과 아집과 이 어두움이 부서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만물을 다 손에 주시고 무엇을 하실까요? 아마도 대단한 일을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때로는 자이나 브라운스톤, 래미안 같은 고급 아파트 단지를 조성하는 걸까? 아니면 대선에 개입하시는 걸까? 아니면 우리의 기도를 정말 들어주시는 걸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 일들을 돌보고 계시지요. 그러나 그것이 만물을 손에 쥐신 근본 이유가 아닐 겁니다. 만물을 손에 쥐신 이유는 영생과 진노를 내리시기 위해서입니다. 영원한 생명, 영원한 지옥을 내리는 엄청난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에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렇습니다. 만물을 동원해서 하시는 일이 바로 영생 주시는 일입니다. 그리고 아들을 거부하는 자들에게 진노를 내리시는 것이 주님의 섭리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누가 주님 앞에 꼿꼿이 설 수 있겠습니까? 만물을 움직이며 영생을 일으키시니 그분 앞에 낮아지고 부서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분이 주시는 영생 앞에 우리는 영혼의 맨 밑바닥까지 부서져 내릴 수밖에요. 위로부터 오시는 이 앞에서 지금 우리는 위로부터 오시는 그분 앞에 서 있습니다. 그분이 제대로 보입니까? 눈에 보이는 땅의 것들을 먼지처럼 후 부숴버리는 만물 위에 계신 그분의 말씀이 들리시나요? 신적 권위로 이 세상을 요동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립니까? 그리고 오직 세상 일에 얽매여서 끙끙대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만물에 손에 쥐고 영생 내리시는 그 장엄한 주님의 모습이 보이는가요? 여러분의 그 크고 작은 문제가 모래알같이 먼지같이 날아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장엄하게 웅장하게 우리의 영혼 맨 밑바닥까지 흔드시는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그 숨막히는 임재의 영광 앞에 할렐루야를 외칩시다. 세상에 속한 나의 연약한 그 육신 앞에서 우리가 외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나의 교만과 나의 어둠과 나의 모든 악한 것들은 다 제거되도록 우리 주님 앞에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내 영혼에게 영생을 주시는 그 분을 꼭 붙잡고 소리 높여 찬양합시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귀한 사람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와 축도로 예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의 충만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참된 헌신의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늘의 복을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주님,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우리를 강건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한량없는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위로부터 오시는 하나님의 그 은총을 성도들에게, 온라인 가족들에게, 그리고 이 나라 민족 위에, 열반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승리하십시오.